안녕하십니까?
뭐야? 카메라야?
예. 카메라맨. 네, 저희 이제 영상 홍보 좀 활성화하려고. 안녕하세요. 이제 공연 시간 2분 전입니다. 앙상블 디토 리사이틀 이제 공연이 곧 시작하는데 저는 특별히 무대 쪽으로 가서 공연을 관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스테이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갑자기? 이 의자 이거는 갖다 놓을까요? 그렇게 준비도 안 되고 이렇게 좋은 목소리가 어떻게 나와요?
에?
이렇게 준비도 안 했는데 좋은 목소리가 어떻게 나와요?
감독님, 피아노 위치는 나중에 그 기획분들 오셔도 거의 변동 없이 픽스 되는 거죠?
예.
앞으로요?
예.
네.
무대에 쓰레빠 신고 갔네요.
Maybe move just a little bit more. Yeah, the piano. Yeah, right here. Thank you. Perfect. And then we can put also the chairs up. Maybe four chairs. Is that okay? Thank you.
제 말이 맞지?
저 가지고 있습니다.
Yeah.
잠시만요. 스케치 촬영 좀 할게요. 카메라입니다.
어?
짐벌 카메라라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대표님 셀카로 해가지고 요즘에 유튜브 많이 하잖아요.
객석 주변 좌우 각 1개소와 객석 뒤편 좌우 각 1개소로 총 4개 구간이며 2층 객석 계단에는 뒤편.
여기는 안전무대 뒤입니다.
자, 저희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전 갈게요.
디토와의 지난 12년은 여러분에게도 제게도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많은 연주자들 그리고 여러분과 나눈 아름다운 시간들을 항상 기억할 것입니다. 디토는 하나의 챕터를 마쳤고 각자의 비전을 위해 잠시 멈춥니다. 언젠가 다시 만날 것이고 그날까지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대리님도 찍어줘요? 찍어줘요?
아니, 난 찍지 마요. 난 찍지 마요.
알겠어. 나도 열심히 찍어볼게. 저기 한번 끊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많이 기다리셔가지고 로비에서.
저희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우와, 엄청 많다. 설문조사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거 펜 완전 잘 나와요, 이거. 이거 되게 너무 좋은 펜입니다. 진짜.
하지 마.
조명 하나 주세요. 여러분들 이 펜 이렇게. 이거 잘 나오는 펜. 오늘 설문조사 100장 완판.
좀 앉아서 하면 자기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